어, 제가 오늘 좀 에, 기침이 좀 나가지고 어, 몸컨디션이 안 좋아서 교회도 못 가고 어, 지금 좀 쉬다가 아, 지금 차에 내려와서 답답하길래 에, 지금 제가 에, 차박지에 도착해서 에, 어저께는 그 침구 깔고 어, 그다음에 비비색에 들어가서 자고 이런 것까지 어, 그다음 그 주변에 뭐 붙이고 어, 취침 준비하는 걸 전부 소개해 드렸는데, 지금은 식사하는 걸 좀 여러분들한테 어, 식사를 어떻게 하나. 그래서 저는 식사는 간단히 보통 어, 점심은 그, 그 해당 차박지 근처나 휴게소 이런 데서 어, 외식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아침 저녁은 에, 햇반을 데워 먹거나 또 그 설렁탕이나 뭐 추어탕 이런 거 일회용으로 파는 거 있죠. 예, 그런 거 데워 먹거나 아니면 저기 그 뭐요? 어, 그 뭐, 그 기본 반찬 집에서 밑반찬 해가지고 간 거 멸치라든가 어, 오징어포 어, 요런 거 좀 오래 간수할 수 있는 거 어, 그런 거, 그다음 달걀 어, 이런 거 좀 가지고 가가지고 간단하게 에, 달걀도 좀 부쳐 먹고, 그 다음에 이런 오늘도 족발을 좀 했, 족발 같은 거 데워 먹고, 그러니까 주로 뭐 저 고기를 구워 먹는다거나 태우거나 거창하게 뭐 요리를 한다든가 이런 건 뭐 못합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은 간단하게 그렇게 물을 좀 끓여가지고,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 그전에는 가스레인지를 사용했는데 어, 지금은 어, 이백이십 볼트 어, 그 밑에 이백팔십 암페어짜리 그 배터리가 매몰되어 있기 때문에 에, 이백이십 볼트 그, 어, 인버터는 천, 천 와트, 원래 이천 와트 정도로 해야 되는데, 어, 천 와트짜리가 원래 기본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거 그냥 사용하려고, 그래서 한 칠백 와트짜리, 칠백 와트짜리 이백 볼트 사용할 수 있는, 예, 이백이십 볼트 사용할 수 있는, 어, 그걸로, 어, 인덕션을 해가지고 그걸로 물도 끓이, 끓이고 국도 끓이고, 어, 간단하게 고, 어, 고기 같은 것도 데워 먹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아, 제가 그걸 한번, 어, 점심 먹을 겸, 아, 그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우선 도착하면, 아, 일단 여기 있는 뒤에 짐들, 어, 뒤에 지금, 지금 제가 조수석 쪽에 앉아 있는데요. 눕혀가지고, 에, 에, 짐, 조수석 뒤에 있는 짐들을 이렇게 운전석 쪽에다가 다, 아, 올려놓습니다. 어, 그래야 뒤가 정리가 되고 식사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에, 아, 운전석 쪽에다가, 어, 싹 정리를 해놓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옷 같은 거, 뒤에 지금 옷들이 걸려 있잖아요. 그 뒤에 그, 어, 트렁크 통해 가지고 바다 전망도 보고 또 답답하고 하니까 그걸 앞쪽으로, 어, 예, 잘 때도 아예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그 차박지에 도착해서는 옷도 앞으로 갖다 놓습니다.
예, 이렇게, 아, 옷들을, 어, 앞쪽으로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뒤에, 에, 냉장고하고, 어, 요, 저, 요 냉장고, 냉장고, 요, 요거는 어, 먹는 거 같은 거 담아 놓은 거고요. 그 옆에는 내복 종류 그런 게 있거든요. 뒤에는 이제 우레탄 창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에, 차박지에 도착해서 우레탄 창을 내려가지고 사용하다가 다시 또 출발할 땐 다시 이렇게 올려서 접으면 저렇게 항상 달고 다닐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예, 나중에 떼, 떼서 그냥, 어, 이제 봄, 봄 여름이 되면 저거 이제 철수해 가지고, 에, 그 뭐죠? 방충망, 어, 방충망으로 다시 대체해 가지고, 어, 그걸 하고 다닙니다. 예, 뒤에 유리는 그냥, 에, 해놨고요. 지금 그래서 지금 도착하면 우선 무시동 히터, 많이 추우니까 무시동 히터를 좀 켜보겠습니다. 예. 뒤에 그, 어, 무시동 히터니 전열기구니 할 수 있는 이런 그 자동 제어 장치가 있거든요. 그걸 켰습니다. 지금 그 십삼 점 삼 볼트 돼 있는데 이게 십이 점 오 볼트 이하로 내려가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때까지 사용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어, 지금 안에 조명 들어와 있죠. 이런 조명도 있고 또 끄고 이런 조명도 있습니다. 또 이런 조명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밝게 지금 아예 다 켜놓고 일단 다 켜놨습니다. 이 세 가지를, 세 가지 조명 방, 방식이 있는데, 예, 여기 원래 그 레일을 개조한 로디 만든 카라반 테일에서 조명 장치 세 가지는 자기네가 기본으로 이렇게 만들어 준 겁니다.
그 밑에 백 암페어짜리로 했었는데 제가 아무래도 이박 삼 일 같은데 모자라 가지고 삼백, 이백팔십 암페어짜리로 바꿨어요. 그거 매립이 지금 이, 이 밑에, 이 밑에 매립이 돼 있어요. 이 냉장고 밑에 매립이 돼 있고요. 어, 그다음 이쪽에 수납 박스가 있고, 요, 요게, 요게 개수대입니다. 요게, 요게 개수대 해가지고 여기서 이 닦고, 그 다음에 설거지도 하고, 간단하게 그 그릇도 닦고, 또 그 다음에 어, 얼굴도 좀 닦고, 또 손도 좀 닦고, 또 어떤 때 머리도 감고 그럽니다. 예, 요거 아주 요긴하게 잘 씁니다. 어, 밑에 오수통으로 다 그러니까 받쳐서 그 받아서 버리게 돼 있고요. 그 올라오는 생수는 원래는 그 생수통이 있었는데 백 암페어짜리 때 생수통을, 청수통이 공간이 있었지만 이백팔십 암페어라니까 생수통 공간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이 그, 어, 일 리터짜리, 일 리터짜리 그 뭐죠? 생수, 일 리터짜리 생수로 요걸로, 요걸로 여, 여기서 다 활용을 합니다. 이거, 이게 뭐, 뭐, 먹을 물로도 좋고, 이런 데서 활용하기도 좋고, 많이 사용을 안 하니까요. 뭐 목욕을 하거나 뭐 이러는 게 아니니까. 예, 이거 하고, 에, 요새 또 생수도 값도 싸고 좋으니까요. 네, 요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수저, 젓갈, 그 다음에 저 칫솔 이런 것들은 다 요, 요 안에 통에 있습니다. 그런 거 다 집어넣고, 자, 요건 요 냉장고 안에, 요 안에 이제, 예, 먹을 거 같은 거 다 들어있는데, 예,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 냉장고 안에. 예, 이런, 이런 반찬통, 김치, 여러 가지 뭐 먹을 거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온장고도 되고 냉장고도 되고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우선 무시동 히터를 켜놓겠습니다. 여기, 여기 무시동 히터 켜는 장치인데, 요거를 일 단으로 하면 한 오 도, 이 단으로 하면 십 도. 지금 안에가 추워가지고 십 도만 해도 금방 가, 들어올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 이백이십 볼트, 어, 사용할 수 있게 지금 이제 요게 이백이십, 이백이십 볼트 인덕션입니다. 이백이십 볼트 칠백 와트짜리. 근데 제가 이제, 어, 원래 한 이천 와트로 인버터를 했으면 되는데 그냥, 에, 공간도 그렇고 해서 천 와트로 해서 지금 칠백 와트짜리, 에, 요 인덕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로도 충분해요, 모든 게. 네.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거부터. 지금 무시동 히터는, 어, 십 도짜리를 해놓으면 십 도가 되, 되면은 다시 들어오고 이십 도가 되면 꺼지고 이럽니다. 그러니까 십 도 편차가 있어요. 그 십오, 십, 십오 도를 해놓으면 십오 도가 되면 꺼지고, 아, 들어오고 이십오 도가 되면 다시 꺼지고 이럽니다. 그래서 지금 십 도를 해놨습니다. 대개 보면 제가 보기엔 십삼 도에서 이십삼 도, 그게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 근데 십삼 도가 되면 조금 코도 시-, 시리고, 어, 좀 그래지니까 그, 그래서 제가 비비색을 한번 사용해 볼까 합니다. 어, 이, 저, 무시동 히터를 가능하면, 예, 좀 더 저온으로 한 십 도 이렇게 내려가지고 쓰-, 사용하는 게 가습기를 안 틀어도 되고, 어, 여러 가지 그, 어, 좋은 것 같아서, 에, 가능하면, 에, 전기장판하고, 어, 무시동 히터는 좀 약하게, 그 다음에 이거 뭐죠? 비비색을 활용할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어, 인덕션을 어, 지금 사용하려고 내놨습니다. 그 인덕션 위에도 물 끓이는, 물 끓이는 장치인데요. 요 물 끓이는 장치에 올려놓고 원래는 여기다, 원래 여기다 잔뜩 물을 넣고, 그 다음에 이 인덕션으로 해서 끓-, 끓이면 한 오 분 내지 십 분이면 이게 이빠이 꽉 그 다 끓습니다. 그럼 이거를 그 보온통, 보온통에다 집어넣으면 한 열두 시간은 가요. 그 뜨거운 물이. 그걸로 에, 컵라면도 끓여 먹고, 컵라면에다 넣기도 하고, 또 커피도 먹고, 다른, 어, 음료수도 먹고, 따뜻한 물 필요할 때. 그래서 그 보온통에다 넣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에, 뭐에 사-, 사용하냐 하면 이 햇반. 저는 제가 그 밥을, 에, 이 년 동안은 밥솥을 해 먹었는데, 그거 하고 나면 정말 그 남은 거 버리기도 귀찮고, 그 다음에 그, 그걸 가지고 설거지 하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그 밥을 하려면 또 한 몇십 분 기다려야 돼요. 어, 그, 그게 보통 일이 아니라서 이걸 한번 연구한 결과 이, 이거를, 어, 많이 그 유튜브에 나올 거예요. 밑에 그 햇반을 밑에를 뚫습니다. 칼로. 칼로 이렇게 뚫, 뚫어가지고 밑에, 밑에도 뚫고 십자로 뚫고, 위, 그 다음 위에는 이렇게 긁습니다. 요, 요 종이 부분은 칼로 이렇게 흠집을 좀 내요. 흠집을 내가지고 수분이 충분히 공급이 될 수 있게 해가지고 이 위에다 올려놓습니다. 여기 딱 맞아요. 요, 요, 요 컵, 컵, 요 포트, 포트 위에 요 컵, 어, 이 햇반 크기랑 딱 맞아가지고 요 위에다 이렇게 엎어서 놓, 놓으면 한, 어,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지나면 요게 그 햇반이 먹을 만큼 되어집니다. 제가 이렇게 기침을 해요. 지난번 수주팔봉 갔다 와서, 어, 좀, 어, 추워서 그랬는지, 아니면 그때 그, 어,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그 영향인지 그 후로 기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구들은 어, 틈틈이 닦고, 물휴지도 닦고, 일반 휴지로도 닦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칼로 이제 흠집을 낸 다음에 예, 칼을 집어넣고요. 아까, 아까 보셨죠? 그 햇반 밑에, 밑에를 십자로 칼로 긋고, 이제 위, 위, 위는 어, 엎어서 그 종이, 어, 비닐 부분을 한 다섯 군데를 칼로 이렇게 금을 내고, 그 사이로 이제 그 습기가, 이 밑에서 끓는 습기가 올라갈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작용을 해주는 겁니다. 요 포트가, 요 고리도 그 열 전도가 안 돼가지고 참 뜨겁지도 않고 참 좋습니다. 에, 그다음에 일반 보온통에다 물, 물도 금방 끓어요. 근데 요, 어, 족발을 좀 준비했거든요. 미니 족발. 어, 조금 준비했는데, 요, 요런 것도, 어, 갖고 다니면서 그냥, 에, 데워 먹으면 좋습니다. 뭐 전자레인지가 필요 없어요. 이런 거 데우고, 자, 이렇게 햇반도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고, 자, 요런 것도, 요런, 요런 도구 여기다 이렇게 데, 데워서 먹으면 뭐 구워 먹고 하면 냄새나고 또 지저분해지고 또 그다음에 쓰레기만 많이 나오고, 하여튼, 예, 이렇게 데, 데워 먹고 다니면 됩니다.
오늘은 반찬도, 어, 요거는, 어, 어, 무, 무김치인데요. 무김치나, 어, 지금은 가, 안 가지고 내려왔지만, 에, 주로 멸치를 볶아가지고 또 오징어포를 볶아가지고 그렇게 다닙니다. 그 별로, 어, 뭐, 먹어도 먹어도 물리지가 않아요. 기본 반찬으로 딱 좋고 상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걸 저쪽 냉장고에다가 항상 넣고 다니고, 에, 그리고 요런 김치류, 그래서 아까 저 종이 봉투, 에, 시중에서 많이 팔잖아요. 천 원, 이천 원짜리 그 김치, 김치 그 안에 들어있는 거, 어, 그런 거 많이 일회용으로. 요즘 일회용이 잘 돼 있어가지고 차박 다니기 좋고 또 혼자 지내기도 참 좋습니다. 요런 거는 그 거기서 팔죠. 다이소. 요게 그 물 먹기도 좋고 밥 같은 거 이렇게 해서, 해서 먹고 좋고 요런 거요. 간단하게 다, 달걀 프라이도 해서 먹어도 좋고, 예, 간단히 하기 좋습니다. 요 저 인덕션 연결해가지고 저쪽에 이백이십 볼트도 꽂고, 저쪽에는 십이 볼트짜리 전기장판이나 냉장고는 십이 볼트짜리로 사용합니다. 어, 그걸 갖다 저쪽에 꽂는 장치가 있고, 무시동 히터, 어, 무시동 히터가 토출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십삼 도에서 이십삼 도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요 안에, 요, 요 박스, 요 박스 안에는 식탁 겸 이 안에 또 여러 가지 도구가 있는데, 그건 가스바나, 어, 가스 용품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아, 부, 부득이한 경우에 쓸 때 씁니다. 가능하면 가스는 사용 안 하고 이렇게, 예, 칠백 와트짜리, 예, 예, 인덕션으로 모든 걸 이, 예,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건 이제 고기 같은 거 간단하게, 예, 삶아 먹고, 이렇게 이런 거 데워 먹고, 또 족발 같은 것도 좀 간단하게 구워 먹고.
요거는 물 끓이고, 물 끓이고, 물 끓이는 포트. 예. 요거는 이제 국 같은 거, 라면 끓여 먹고. 이건 국, 이건 국 같은 거 라면 끓여 먹고 하기 좋습니다. 예. 이렇게 그냥 저 포트에서 그냥 라면 끓여 먹어도 돼요. 제일 간단한 건 그 물 끓여 가지고 컵라면에다 부어서 그냥 먹는 게 설거지도 안 해도 되고 제일 편합니다. 아주 그 제가 그 피곤하거나 귀찮을 때 쓰는 방법이 컵라면 제일 좋습니다. 그 대신 수프는 건강에 안 좋으니까 수프는 한 반만 넣으세요. 떡이나 만두 넣어가지고 떡라면 먹어도 되고 만두라면, 또 콩나물 사가지고 콩나물 라면 해 먹어도 되고 해물, 하여튼 여러 가지로 라면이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대신 수프를 많이 먹지 마세요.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됐네요. 맛있게 됐네요. 아유, 한 오 분 만에 금방 되네. 지금 그 뭐야, 그것도 좀 넣었습니다. 저기 에, 미니 족발 그 넣어가지고 어, 살짝 데워서 약간 약간 굽고 데워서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상 어, 먹는 거 이게 다 이게 모든 겁니다. 어떤 땐 아까 그 거기다 라면도 끓여 먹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